안녕하세요. 이번 경원고 이 학기 수학시험 일 등급을 받은 이율입니다. 저는 예림학원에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수학 공부를 하였습니다. 우선 마플 시너지, 자이스토리, 고쟁이, 내신마스터, 스탠스투 워크북, 학교학습지 등을 여러 번 반복하였습니다. 저는 수학책으로 내신마스터, 스탠스투, 워크북 등을 추천합니다. 내신마스터는 깊은 생각과 가미하여 예림에서만 풀 수 있는 고난도 수학 문제집이고, 워크북과 스탠스투는 오로지 예림에서 직접 만든 개념 소화 문제들로 등급을 높이는 데 아주 도움이 되었습니다. 경원고는 일 등급 수가 여덟 명으로 주변 학교보다 많습니다. 이번 수학시험 일 등급 중 다섯 명이 예림에서 나왔습니다. 그만큼 경원고를 간 후 예림으로 오신다면 그 일 등급을 여러분들이 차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